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렇게 오교구 주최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비록 급증하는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으로 주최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 오교구 주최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귀한 찬양과 중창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우리 오교구 성도, 성도님들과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임마누엘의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이월과 삼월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크게 이슈가 되었던 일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슈, 여러 이슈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가장 큰 이슈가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지금까지 약 칠백여 명의 민간인들이 숨지게 되었고 삼백만 명의 난민이 생겨나는 등 여러 어려움들이 발생하면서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사상 최악의 산불로 꼽히는 울진 삼척 대형 산불이 있었습니다. 도로변에서 불이 시작하여 총 이만 구백이십삼 헥타르가 불에 타고 주택 삼백십구 채, 농축산시설 백삼십구 곳, 공장과 창고가 백오십사 곳, 종교시설이 서른한 곳 등 총 육백사십삼 개소가 불에 탄 아주 큰 산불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선과 함께 가장 주목받은 사건이었다고 할 것입니다. 저는 이 두 이슈 중 우크라이나 국민과 소방관들의 뉴스를 보면서 마음에 큰 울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나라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자국민으로서 자국을 지키기 위해서 귀국하고 모여들었다는 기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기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교사, 변호사, 주부 등 모두 풀밭에 웅크리고 앉아 화염병을 채우고 만들었다. 그들은 스스로 도시를 지킬 준비를 하고 있다. 탱크와 여러 장비로 무장을 한 러시아가 침공하여 다가오고 있음에도 이들은 우크라이나 국민으로서 자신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직업, 성별, 나이를 상관하지 않고 작게나마 대항하기 위해 화염병을 만들며 나라를 지킬 준비를 하였다는 것이죠. 또 다른 기사는 한 시의회 의원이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서 결혼식을 앞당겨 올리고 결혼식을 올린 직후 군대에 입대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자신의 나라를 사랑하고 우크라이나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는 그들의 모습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산불 진화 작업에 참여한 한 소방관의 인터뷰를 보게 되었는데 그 소방관은 이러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전 근무자와 교대하고 임무 부여를 받으려면 새벽 세 시에 출발해야 한다. 진화 작업이 장기간으로 길어지다 보니 현장에서 화장실 등 생리현상 처리에도 어려움이 있었다. 저희가 편하게 놀러 간 것이 아닌 업무 소관으로 책임을 다하러 갔기 때문에 간단한 휴식 공간이 없는 것은 괜찮았다. 새벽 일찍 근무 교대를 해야 했고 장시간 진화 작업을 해야 했으며 쉴 수 있는 공간 및 시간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소방관이기 때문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였다는 것이죠. 한 소방관은 화재 진화로 인해서 과로로 죽음을 맞이하였다는 안타까운 뉴스 또한 접하게 되었습니다. 우크나, 우크라이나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무릅쓰고 죽음을 무릅쓰고 자신의 나라로 돌아와 작은 힘이라도 보태는 국민들, 피곤하고 힘들고 생리현상과도 같은 기본적인 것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최선을 다한 소방관들, 이러한 뉴스를 접하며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확고한 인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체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체성에 대해 상담학 사전을 보면 자신이 누구이며 어디로 나아가고 있고 자신에게 맞는 집단이나 사회는 어디인가 또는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에 대한 확고한 인식이라고 정의합니다. 즉 우크라이나 국민과 소방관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나는 어디에 속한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체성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가장 먼저 하신 일 또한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에게 맞는 집단이 어디인지를 인지시키시는 일, 즉 정체성을 세우시는 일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짐승들과 새를 아담에게 이끌어 가시며 뭐라고 부르는지 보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들의 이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그 생물을 관찰하고 그 생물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담이 이름을 다 지은 것을 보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취하시고 하와를 만드셨는데 하와를 본 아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의 고백을 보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서로 같은 존재임을 인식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전에 이름을 지었던 동물들과는 다른 나와 같은 존재, 자신이 동물과 다른 사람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자신의 정체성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이런 동요를 많이 부르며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많이 아실 텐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준호입니다. 그 이름 아름답구나. 네, 저는 이 노래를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이 동요는 어린이들이 부르는 단순한 동요이지만 설교를 준비하는 저에게 어떠한 물음을 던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동요가 저에게 던지는 그 물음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당신은 어디에 속한 자입니까? 정체성의 돌봄이라는 책을 보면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내가 나다움을 잃어버렸을 때 나의 마음은 부정적인 신호를 작동시켜 불안, 분노, 우울 등 부정적인 부작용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즉 나의 정체성을 찾을 때 내가 누구인지 알고 어떠한 존재이며 무엇을 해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며 구원을 바라게 할 목적으로 쓴 서신으로 소망의 서신, 격려의 서신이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서신입니다. 베드로는 구원받기 전의 상태와 구원받은 이후의 상태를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의 신분과 사명에 대해서, 즉 정체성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떠한 존재이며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눌 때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으시고 행복한 삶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첫째로 정체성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이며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먼저 택하신 족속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는데, 택하신 족속이라 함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족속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세상에서 택하여 구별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은혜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모든 자들에게 열리게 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구별하시고 택하여 불러주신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미국 성서공회에서 정확하게 또 아름다움을 염두에 두고 발간한 현대 영어 성경에는 이 부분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제가 영어 발음이 굉장히 안 좋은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God's chosen and special people 이라고 표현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아멘. 보잘것없고 특별할 것 없었던 우리가, 세상과 다를 바 없이 죄에 허덕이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택함을 받아 특별한 사람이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본문 구 절에서 우리들이 어떠한 존재라고 말하고 있냐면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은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을 보면 여러 곳에서 구원받은 자들을 향해서 왕노릇을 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왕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왕은 세상의 억압을 당하고 지배를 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왕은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입니다. 또한 세상을 통치하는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 이전에는 세상의 지배를 받고 세상의 종노, 종노릇을 하였던 존재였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존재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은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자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보면 그 역할이 분명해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셨고 하나님과 세상의 중재자가 되어주시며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며 예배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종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통치하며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신 삶, 하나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증거하며 세상을 위해 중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들을 향해 성경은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나라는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이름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거룩히 구별된 나라였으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거룩한 나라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나라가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이 거하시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룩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들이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소유가 된 여기서 소유가 된 사용된 헬라어 페리포이에스는 특별한 대가를 지불하고 획득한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 가운데 택하여 불러주신 특별한 존재, 세상을 통치하며 세상을 위해 중보하는 존재, 하나님께서 거하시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존재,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유가 된 존재가 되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정체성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에서도 구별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시는 사랑하는 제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둘째로 사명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앞서 나누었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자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일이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우리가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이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부름을 받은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용된 헬라어 아레타스는 도덕적 탁월함이나 미덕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본문에서 하나님의 탁월한 미덕, 곧 하나님에 대한 예찬을 뜻하는 것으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말씀은 헬라어 로고스로 말씀, 연설, 이야기, 말로서의 설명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를 설명하고 전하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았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전하는 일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 매주 우리들에게 결단을 주시는 것은 우리들이 한 주간 동안 세상에 나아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광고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들을 어두운 데서 불러주시고 주님의 빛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은혜를 설명하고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시는 사랑하는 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셋째로 목적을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방인은 본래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로 사용되었지만 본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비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선한 일을 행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선하다는 말로 사용된 헬라어 칼레는 드러나는 행위뿐만이 아니라 그 본성까지 옳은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즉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도 옳은 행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위를 가져야 하고 여기에서 더 나아가 우리의 내면과 본성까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이죠. 겉만 번지르르한 신앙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겉과 우리의 내면이 모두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요? 무엇 때문에 우리는 선한 행실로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우리들의 삶이 빛 되신 예수님을 닮은 빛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빛 되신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성경은 우리가 선을 행하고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 우리가 행해야 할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소아정신 분석가인 에릭 에리슨은 정체성이 없다면 살아있다는 기분을 누릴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정체성이 없다면 죽은 것과 같은 기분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설교 서두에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는 동요에 대해서 그 동요를 부르며 저의, 저에게 던진 그 물음을 함께 나누었는데 이 시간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정체성을 소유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을 요약하면 우리들의 정체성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배자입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세상 가운데 택하신 족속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세상을 통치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나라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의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이러한 정체성을 회복할 때 에릭 에리슨의 말처럼 우리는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격리를 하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부끄럽지만 출근도 하지 않고 시설에 들어가서 격리를 하게 돼서 처음에는 쉴 수 있다라는 생각에 내심 조금 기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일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편하고 좋기만 할 줄 알았던 제 마음이 너무나도 불편하고 얼마나 어색했던지 모릅니다. 저는 천상 목회자인가 봅니다. 그때 한편으로 든 생각은 우리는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자가 예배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를 찾기를 힘쓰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어 우리 영혼이 살아있음을 느끼시는 사랑하는 우리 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다 같이 찬양하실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말하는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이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정체성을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하나님, 나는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해, 회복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하며 다 함께 예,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하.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그 사랑 안에 머물러 다시 고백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제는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며 사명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믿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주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하나님 거룩한 예배자로 불러주신 그 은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기는 하나님 저희들을 부르신 저희들의 그 정체성을, 저희들의 존재의 목적을 아버지 하나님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존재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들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구별되어 세상을 다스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일에 사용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위한 그 일에 쓰임받으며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택하신 족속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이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크신 은혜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저희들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해야 할 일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올해 교회에 주신 표와 같이 성령의 능력으로 아픔이 치유되고 갈등이 회복되며 간증이 넘쳐나는 오교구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결단하였습니다. 저희들 모든 상황 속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맡겨주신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